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천구백육십오 년 을사생 뱀띠의 팔월 운세를 한번 봅시다. 아, 이달은 그러네. 내가 가진 능력, 재주를 좀 더 이렇게 펼쳐보고 싶고, 나야 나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한번 해보고 싶은 욕망, 이것 때문에 좀 더 확장과 투자 이런 것에 마음이 굉장히 쓰이는 달입니다. 그러니까 무언가 기반을 조금 더 이렇게 확실하게 만들고 싶은 그런 달이지. 그런데 내가 그렇게 하늘을 날고 싶은데 이 날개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 날개는 뭐요? 나를 밀어줄 스폰서, 또 나를 인도해줄 스승, 뭐 이런 사람들이 바로 내 날개이잖아. 그런데 내가 손을 내밀어야지 그 사람들이 나를 잡아줄 거 아니야. 손 안 내밀으면 잡아주나? 그거 중요한 겁니다. 본인이 먼저 손을 내밀고 내가 이러이러하다, 먼저 뜻을 펼치십시오. 네. 그리고 우리가 이제 하늘을 올라간다. 내가 그 사다리가 필요하잖아. 그 위를 올라가려면 그 사다리가 돼주는 것이 누구인가 정확히 판단을 하는 그 자세함, 현명함이 필요하다. 우리가 세상에는 그 어느 타이밍이 있죠. 그 타이밍에 딱 맞춰서 뭐 사람도 돈도 그런 여러 가지가 합쳐질 때 내가 한번 딱 앞대는 그 이제 시간이 되는 거지, 기회가. 요거 잘 이제 생각하고 저녁에 에이포 용지 놓고 쫙 정리를 한번 보세요. 그러면 그 정리하다 보면 답이 나옵니다. 자, 좀 더 진실되게 열정적으로 좀 이렇게 한다면은 어차피 생각에 자기 마음속에 잉태가 돼 있잖아. 그럼 그걸 이제 탄생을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음, 그것이 이제 마음의 그 뭐랄까 용기, 배짱, 또 자기가 그 어딘가 할 수 있고 기댈 수 있는 그것을 정확히 집어서 한다면 그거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달에는 그것을 또 해야 되는 달이기도 해요. 그러면 이게 기회와 그 타이밍이 맞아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거든요. 내가 지금 현실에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스폰서도 그렇고 스승도 그렇고 뭐 이게 뭐가 없을 것 같아. 이건 현실의 벽일 뿐이야. 그리고 이 벽은 언젠가는 무너지고 깨지려고 있는 게 벽이거든. 우리 사람의 약속이 깨지라고 있는 게 약속이듯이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내 조건, 그 모든 것은 내가 맹길고 내 손으로 잡고 끌고 가는 것이다. 요거 중요합니다. <laughs> 자, 어디 우리 카드의 세계로 가서 어디 얼만큼 좋은 얘기가 나오나 어디 한번 봅시다. 자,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좋은 카드가 나와야죠. 자, 여기를 보면은 여기서 숨어있는 카드 하나 뽑아보고, 자, 여기서도 한번 이렇게 숨어있는 이 친구 하나 뽑아보고, 자, 여기서는 온몸을 내밀었으니까 이 친구 한번 뽑아봅시다. 자, 어디 이 카드는 어떤 말씀을 해주시냐? 아이고, 이건 잉태된 아이의 모습입니다. 자라기만 하면 되네. 자, 어디 봅시다. 어유, 재앙재네. 이것은 물도 필요하고, 자, 이거 써가면서 해야 돼. 이거는 물이거든. 물은 뭐예요? 지혜. 여기 밑에는 불이야. 불은 용기. 이 두 가지가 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자, 이 두 가지, 지혜가 있고 용기가 있으면 무언가 이룬다. 바로 이런 얘기입니다. 자, 또 봅시다. 여기서는 또 어떤 얘기를 하냐. 아유, 석삼자네. 자, 말뚝 하나 꼽아 봅시다. 왕자냐, 말뚝 하나 꼽으면. 그렇죠. 석삼자. 천지인의 석, 말뚝 박으면 왕이야. 그렇죠? 자, 왕은 어떻습니까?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있는 능력과 권한과 힘을, 파워를 가진 게 왕 아닙니까? 말뚝이 필요한 거야, 당신은. 말뚝이 뭐예요? 이 말뚝. 스폰서, 아니면 또 스승, 뭐 이러한 것을, 이건 당신이 구해야 되지 않겠어? 예, 바로 그런 얘기입니다. 어디 봅시다. 여기서 여기는 숨어있는, 여기는 숨어있는 어떤 말씀, 아유, 양자네. 잉태되고 자라갖고 이제 조금 더 출산해. 어, 참, 이거는 양자는 출산을 앞둔 그러한 상태를 얘기합니다. 자, 여기서 또 하나 봅시다. 어, 어디 봅시다. 이자네. 이자는 뭡니까? 자, 한번 봅시다.
하늘과 땅 사이에 이게 이자입니다. 여기 말뚝 하나 봅시다. 그럼 만든다 아니면 장인공이다. 이게 공자입니다. 근데 여기서 요자 삼자, 자 삼자 천지인인데 여기서 말뚝 뭐예요? 그럼 왕이 됐잖아. 자, 이것에는 지금 당신의, 당신이 만들, 당신이 가져야 될 그 하나, 뚫을 곤자거든. 이게 뚫을 곤, 이게 필요하다니. 그럼 무언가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우리 전체를 한번 봅시다. 잉태를 했어. 지혜와 용기가 필요해. 그리고 나를 도와줄 스폰서, 스승, 이것이 바로 말뚝이야. 그러면은 바로 여기에선 이제 바로 내 탄생에 조금 있으면, 그래서 하늘과 땅을, 자, 하늘과 땅을 딱 잇는 그러한 것이 된다 이거지. 하늘과 땅을 잇으면 그 사람은, 하늘과 땅을 잇는 사람이 뭐예요? 신이야, 신. 신. 자, 우리 이거 하나 알고 갑시다. 하늘과 땅을 잇는 사람. 우리가 이제 무속인 할 적에 이걸 무자입니다. 그런데 옛날에는, 지금은 좀 틀리겠지만 옛날에는 무속인 자체가 신입니다. 왕보다 더 높은 사람이었어요. 신령, 신녀, 뭐 그렇게 얘기를 했죠. 자, 딱 이거 하나가 필요합니다. 음, 자, 한번 좋은 음, 결실을 얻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